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일상적인 상황에서의 논리적 사고 부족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논리적으로 생각하는 게 점점 힘들어요. 상황을 명확히 판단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매우 불안해요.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논리적으로 사고하는 것이 어려워지면 많은 스트레스를 느낄 수 있을 텐데요. 여러분도 그런 경험이 있으시지 않나요? 이럴 때의 마음이 얼마나 힘들고 괴로운지 이해합니다. 일상적인 상황에서 논리적 사고 부족은 여러 가지 증상으로 나타납니다. 간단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상황을 분석하고 합리적인 결론을 도출하는 것이 힘들어지죠. 시간 개념이나 특정 논리를 이해하지 못해 혼란스러움이 커지고 세부 사항을 추적하거나 논리에 따라 사고하는 데 점점 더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. 과거의 경험을 바탕으로 현재 상황을 평가하는 것도 어려움이 지배적입니다. 이러한 증상들은 육체적으로 두뇌 피로와 높은 스트레스를 경험하게 하고 심리적으로는 불안과 혼란을 느끼며 자존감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. 사회적으로는 그룹이나 팀 작업에서 갈등이나 오해가 발생하는 경우도 많습니다. 이 때문에 전문가들은 이러한 문제를 진단하기 위해 인지 및 사고 능력 평가를 위한 심리검사를 실시하고 논리적 사고를 다루는 구술 시험 및 분석 테스트를 진행합니다. 그렇다면 이 문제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? 전문가들은 여러 가지 방법을 제안합니다. 첫째, 비판적 사고 및 문제 해결 훈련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. 이를 통해 당신은 더 나은 판단력과 사고 과정을 익힐 수 있습니다. 둘째, 상황을 분석하고 결론을 도출하는 연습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예를 들어 다양한 상황을 논리적으로 분석하여 각 결정의 장단점을 알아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. 셋째, 그룹 토론이나 브레인스토밍 세션에 참여하여 의사결정 및 소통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심리 상담을 통해 자신감과 정서적 안정을 제공받는 것이 중요합니다. 주변에 할아버지나 할머니가 계신 분들은 이 문제를 특별히 신경 써야 합니다. 요즘 할아버지께서 논리적으로 생각하는 게 점점 힘들어 라고 하실 때 정말로 그 모습이 안타깝습니다. 얼마나 불안하고 힘든 상황일까요? 이런 것은 진짜 농담이 아닙니다. 할아버지의 뇌가 조금씩 힘들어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고 기억의 마지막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인식해야 합니다. 이럴 때 우리가 할아버지를 도와줄 방법이 필요합니다. 우선 작은 문제로 시작해보세요. 할아버지, 오늘은 간단한 문제부터 풀어볼까요? 라고 하면서 재미있는 퍼즐이나 퀴즈를 함께 풀어보면 좋습니다. 이렇게 하다 보면 점점 자신감을 찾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리고 상황을 명확히 판단하는 연습도 필요합니다. 할아버지, 지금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? 라고 하며 각 상황의 장단점을 같이 이야기해 보시면 할아버지께도 점점 사고의 논리가 생길 것입니다.
마지막으로 불안을 덜어내는 것도 중요합니다. 할아버지, 어떤 것에 대해 고민하고 계신가요? 라며 함께 대화를 나누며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. 이렇게 서로를 격려하며 할아버지의 소중한 기억을 지키면 후회는 남지 않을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논리적 사고 부족과 관련된 자주 묻는 질문들을 정리해 볼게요. 첫 번째 질문은 이런 문제는 노화의 자연스러운 과정인가요? 입니다. 어느 정도 맞지만 조기 개입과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. 두 번째 질문은 어떻게 하면 논리적 사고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나요? 라는 질문인데 다양한 시나리오를 분석하고 연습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. 세 번째 질문은 전문가에게 언제 도움을 요청해야 하나요? 입니다. 지속적으로 판단에 어려움을 느낀다면 즉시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. 네 번째 질문은 가족은 어떻게 지원할 수 있나요? 라는 질문으로 격려와 함께 상태를 이해하고 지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마지막으로 자가치료는 효과가 있을까요? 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지속적인 연습과 긍정적인 피드백이 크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일상적인 상황에서의 논리적 사고 부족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. 여러분도 할아버지와 할머니와 함께 소중한 기억을 잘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